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상을 시작하기 전 먼저 안부를 묻고 싶네요. 코시국에 다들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혹시 나아지지 않는 상황을 보며 비관하거나 막 먹거나 막 자거나 그러고만 계시진 않죠? 이렇게만 있을 수 없어 준비했습니다. 폰으로 떠나는 호캉스. 떠나기 전 중국어로 호캉스는 酒店度假입니다. 첫 번째로 떠날 곳은 동양의 하와이라고 불리는 하이난입니다.
会唱歌的沙滩，全世界仅有三块，其中一块海南清水湾，洁白的沙滩，沙质细腻，踩上去会发出银铃般的声音，是绝佳的天然海滨浴场。坐落在清水湾沙滩边，海南蓝湾绿城威斯汀度假酒店，一家为海景而生的酒店。大堂天空之镜景观池，楼层全海景观海台。三百三十四间全视野海景客房及套房呈波浪状一字排开。
今天我们要住的是总统套房，接下来就跟我一起去看看吧。
双房间设计，面积将近五百平，高空无边际海景泳池，全海景按摩浴缸，为你带来沉浸式观海体验。
下期一起感受威斯汀活力健康之旅。
하이난에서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호텔은 하이난 웨스틴 지우디엔인데요. 이 호텔의 특징은 모든 곳에서 바다를 볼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특히 다양한 객실 종류 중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방은 Ambassador Ocean Suite 방인데요. 그 이유는 베란다의 객실 수영장이 너무 멋있기 때문입니다. 이 객실 수영장에서 친구, 가족, 연인과 함께 드넓은 바다를 보고 있다면 속이 뻥 뚫릴 것만 같지 않나요? 하이난 웨스틴 지우디엔을 총정리해드리자면 가격적인 면에선 일 박에 약 오십오만 원 정도로 가벼운 금액은 아니지만 호캉스를 결심하셨다면 무리한 가격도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시설적인 면에서는 객실 수영장, 공용 풀수영장, 산책로, 키즈 놀이방까지 남녀노소가 즐길 수 있도록 완벽하게 구비되어 있으며 주변 환경으로는 바로 앞 청수만 해변이 있고 유명 관광지인 원숭이섬과 로컬 시장이 가까이에 있어 호텔 안에서뿐만 아니라 밖에서도 즐길 거리가 다양합니다. 하이난에 가신다면 웨이스틴 지우디엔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떠날 곳은 중국의 중심, 수도 베이징입니다. 먼저 소개할 호텔에서 호캉스를 즐기는 엄마와 딸의 영상을 보며 이 호텔에서 즐기실 수 있는 요소들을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부터 소개시켜드릴 호텔은 베이징 꾸이리 지우디엔 호텔인데요. 이 호텔의 특징은 중국의 전통미와 현대미가 아름답게 융화된 것입니다. 중국의 미를 느낄 수 있도록 호텔 곳곳 인테리어가 갖추어져 있으며 중국화 전시장이 따로 구비되어 호텔에서 중국을 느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가격은 일 박에 약 사십만 원 정도로 호캉스를 결심하셨다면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으로 맞춰져 있으며 시설은 중국풍의 느낌을 좋아하신다면 만족스럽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변 환경으로는 꾸궁과 왕푸징제 그리고 난루어구샹 옛날 거리가 아주 가까이에 있어 중국의 번화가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베이징에 가신다면 베이징 꾸이리 지오디엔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여행지 상하이로 한번 떠나볼까요? 여러분들은 상하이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상하이 하면 야경이 아름다운 와이탄, 상하이 랜드마크 동방명주, 문화와 쇼핑의 거리 난징 동루가 가장 유명하죠. 볼거리 즐길거리가 가득한 상하이의 시내도 좋지만 오늘은 호캉스라는 주제를 가지고 호텔을 소개해드리기 때문에 도심과는 조금 떨어져 있지만 호텔에서 중국의 음식, 문화, 휴양 이 모든 것을 즐길 수 있는 아만양윤 호텔을 소개해드릴게요. 아만양윤은 이천십팔 년에 오픈을 한 아주 핫한 신상 호텔입니다. 일 박당 평균 가격은 인민폐 사천오십 원, 한화 육십팔만 원이며 한 객실에 서비스를 제공하는 호텔리어는 여섯에서 일곱 명으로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아만양윤은 완공되기까지 거의 십 년이라는 긴 준비 시간을 거쳐 만들어진 호텔입니다. 왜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준비되었을까요? 이천이 년 장시성에 커다란 댐이 생기면서 마을이 수몰할 위기에 처합니다. 이 마을에는 천 년이 넘는 녹나무 숲이 있었는데요. 녹나무는 침향이라고 하는 독특한 향을 풍기는 나무입니다. 중국 고대 황실에서도 이 녹나무로 건물을 지었고 푸저우의 대학자들도 이 나무를 이용하여 집을 짓는 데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상하이에서 사업을 하여 큰 돈을 벌었던 마다돈이라는 사업가는 고향 장시성에서 이 녹나무들이 수몰할 위기에 처했다는 소식을 듣고 안타까운 마음에 이 녹나무들로 리조트를 건설하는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녹나무와 고택 스물여섯 채를 푸저우에서 상하이까지 옮기는 시간만 오 년이 걸렸다고 하는데요. 자, 그럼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준비하여 지어진 아만양육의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만양윤은 상하이 푸동공항에서 자동차로 한 시간 거리에 위치한 고급 리조트입니다. 공항까지 유료로 픽 드랍 서비스가 가능하며 고급 리조트답게 차도 역시 고급인 벤츠가 온다고 합니다. 아만양윤의 객실은 전반적으로 우드톤과 회색이 배합되어 전통의 미와 모던함을 더했습니다. 객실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테라스 야외 욕조는 노천탕에 온 것과 같은 분위기를 연출시키는 최고의 힐링 파트라고 하네요. 욕실 역시 세련되도록 우드톤과 회색으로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아만양윤은 시내와 거리가 조금 떨어져 있기 때문에 리조트 내부에 많은 시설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야외 풀장과 요가 수업을 들을 수 있는 요가센터, 그리고 사우나까지 각기 다른 건물에 위치하여 특성상 다른 룸의 손님과 마주할 일이 없어 독채처럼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난슈팡은 복합문화 체험 공간인데요. 다도, 서예, 중국 전통 악기 체험, 중국화 등 숙박 고객은 여러가지 중국 문화를 무료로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만양윤을 떠나기 전에는 꼭 해야 하는 의식이 있습니다. 바로 이천 년 된 녹나무를 둘러 물을 뿌리는 건데요. 이렇게 나무 옆에 있는 우물에 바가지로 물을 떠서 나무에 부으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도심에서 벗어나 녹나무 숲 사이에서 힐링을 즐길 수 있는 상하이 아만양윤 리조트 추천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호캉스의 목적지는 홍콩입니다. 아시아의 금융 허브이자 세계 여행자들에게 사랑받는 여행지 홍콩. 홍콩은 면적은 작지만 인구 밀도가 굉장히 높은 도시입니다. 그 이유 때문에 호텔 역시 다른 나라 다른 도시에 비해서 동급 호텔 대비 객실이 굉장히 좁은 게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홍콩 여행 시 호텔은 객실의 크기보다 수영장과 같은 부대시설, 서비스에 더 신경을 써서 예약을 하게 되는데요. 저는 홍콩의 오 성급 호텔로 홍콩 역사상 가장 오래된 페닌술라 호텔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페닌술라 호텔은 천구백이십팔 년 카두리가에 의해 문을 연 홍콩에서 가장 오래된 최고급 호텔이며 세계의 십 대 호텔 중 하나입니다. 일 박당 평균 가격은 육십만 원 정도로 비싼 편에 속하죠. 페닌술라 호텔은 굉장히 특별한 픽 드랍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바로 롤스로이스사 차량을 고객 서비스 전용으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이래로 롤스로이스사 차량을 고객 서비스로 전용으로 사용하고 있으며 지하의 아케이드에는 팔십여 개의 명품숍이 있어 홍콩의 쇼핑 장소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홍콩은 영국 정부가 백오십 년간 식민 통치를 하였기 때문에 곳곳에 영국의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페닌술라 호텔도 영국의 영향을 받아 호텔의 로비는 유럽풍의 양식으로 디자인되어 있으며 호텔 일 층 로비 카페에서는 애프터눈 티를 즐길 수 있는데요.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애프터눈 티를 즐길 수 있으며 투숙객에게는 우선권이 부여됩니다. 어, 굉장히 유명하기 때문에 일반 방문객도 식사를 할 수는 있지만 예약이 불가능하고 선착순으로 줄을 서서 기다려야 합니다. 호텔 카페가 굉장히 유명하기 때문에 기본 한 시간에서 두 시간은 줄을 서 있어야 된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기다림의 끝에는 아주 고급스러운 애프터눈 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카페에서 사용되는 모든 식기는 무려 티파니앤코 거라고 합니다. 홍콩의 야경을 보며 스파를 할 수 있는 페닌술라 스파와 고대 로마풍의 수영장이 있으며 객실의 화장실은 대리석 욕조와 양쪽으로 세면대가 있다고 합니다. 욕실 어메니티는 오스카 드 라 렌타사의 제품으로 페닌술라 호텔에서만 독점적으로 제공한다고 합니다.
홍콩에서 호화로운 호캉스 페닌술라 호텔은 어떠신가요? 이번에는 중국의 대표적인 여행도시 북경, 상하이, 하이난, 홍콩의 호캉스 호텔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종식되면 호캉스에 꼭 즐기러 가보시길 추천해드릴게요.